오늘 가져온 스쿼드는 신규 시즌으로 제작할 수 있는 스쿼드이며 현재 가격 형성이 안 된 선수들이 있으니 급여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3KB 시즌이 포함된 스쿼드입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대한민국입니다. 2조 5천억으로 제작 가능한 스쿼드이며 23KB 나상호, 고승범, 이명재, 설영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브라질입니다. 스쿼드 메이커 기준 2조 1000억 이상 필요하며 23KB 세징야와 에르난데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마르 급여를 낮추고 티아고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24히어로 시즌이 포함된 스쿼드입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이탈리아입니다. 스쿼드 메이커 기준 2조 1000억 이상 필요하며 올란치 라인까지 양발을 챙길 수 있는 이탈리아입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첼시입니다. 스쿼드 메이커 기준 3조 2천억 이상 필요하며 24히어로 비알리를 사용한 첼시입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유벤투스입니다. 스쿼드 메이커 기준 3조 이상 필요하며 4-2-3-1로 제작한 버전이고 만약 투톱으로 사용한다면 금액을 조금 더 투자해 러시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급여 250으로 제작한 인테르입니다. 스쿼드 메이커 기준 4조 이상 필요하며 인테르의 treble 감성을 살려 스네이더, 에토, 밀리토, 루시오를 사용했고 게르만 듀오 케미까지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커뮤니티에 투표를 하나 올려서 평균 구단 가치를 확인 중인데요. 최근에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팀으로 컨텐츠 제작을 하다 보니 구단 가치가 높은 팀 위주로 소개한 것 같아 내년부터는 적절하게 잘 섞어서 더 다양한 스쿼드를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